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할 현장은 경기 광주시 곤지암역에서 차로 오 분, 밀리면 칠 분이면 도착하는 현장입니다. 여기는 무엇보다 지금 평수가 실평이 삼십삼 평이 나옵니다. 예, 일 층은 일반, 예, 사 층이 이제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외벽도 보시면, 예, 대리석으로다가 시공을 해놨어요. 자, 앞에 입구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집 괜찮은데요? 일단 평수가 커서 큰 평수 사는 손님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 다 외벽에 라임스톤 대리석으로다가 해놨습니다. 그리고 예, 이쪽도 보시면요. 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단 타고 올라오시면 엘리베이터 타고 사 층 가면 복층이고요. 네, 여기 정면 좌측에 신발장 세 칸, 네, 오른쪽에 타일 마감 되어 있고요. 벽지 아닙니다. 네, 일괄소등, 네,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음, 들어오시면 구조가 바로 좌측에 이제 첫 번째 방이 나옵니다. 첫 번째 방, 그리고 두 번째, 네, 저 안쪽으로다가 거실, 주방, 오른쪽에 안방, 여기가 이제 공용, 네, 욕실 되겠죠. 네, 이쪽부터 보겠습니다. 방 사이즈 괜찮습니다. 왜냐면 실평이 삼십삼 평 나와서 그래요. 그리고 네, 앞에 보셨고요. 각, 각 방마다 개별 난방이 됩니다. 바로 좌측에 두 번째 방. 네. 두 번째 방인데 여기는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요. 네, 바깥에 이런 모습이고요. 오른쪽도, 네, 저건 이제 픽스창입니다. 창 안 열립니다. 음, 들어오면서 바로 여기 수납 공간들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 꽤 큰데요. 네, 공간 시텐장 다 넣어져 있고요. 요 짜투리도 보시면 여기는 이제 여기 책이나 자잘자잘한 것들 놓으라고 되어 있어요. 네. 안방 욕실입니다. 아, 안방 공용 욕실이죠. 비앙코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수납장들, 해바라기 샤워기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예, 세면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놨습니다. 위에 등 되어 있고요. 예, 밑에도 수납 공간입니다.
어, 집 괜찮은데요? 네. 안방. 안방이 널찍합니다. 널찍하고요. 위에 중앙등과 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 드레스룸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드레스룸인데 저 갖고 좀 부족하겠죠? 이불장. 결국은 여기다가 붙박이장을 예, 시공해야 된다는, 또는 농을 갖다 놔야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네. 이쪽에 드레스룸, 안방 욕실. 네. 공용욕실보다 안방 욕실이 더 마음에 드는데요. 이게. 여기는 이제 그 샤워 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파티션 아니고. 그래서 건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네. 안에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요. 음. 자, 각방 개별 난방입니다. 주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 보시면 네, 좌측이 냉장고 자리 두 대 들어가고요. 오른쪽에 아일랜드 식탁, 네, 멀바우 나무로 시공해 놨네요. 뭐 다섯 분까지는 충분히 식사 가능합니다. 어, 보시면 상부장, 하부장, 네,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고요. 후드는 이제 큐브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이제 식탁 등이고요. 네. 광파 오븐기 아래쪽에다가 밥솥 넣어야 되겠죠. 광파 오븐기는 전자레인지도 다 되는 거 아시죠? 네, 여기 사각 싱크볼, 앞에 환기창, 네, 얘도 인덕션으로 되어 있고요. 하이라이트 아분용 둘 다 선반되어 있습니다. 아, 요런 건 디자인보다 차라리 그냥 수납 공간을 만들어줬으면 더 좋을 것 같았었는데요. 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네, 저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요. 밖에다가 냉장고 두 대 되니까요. 네, 뭐 추가로다가 여기다가 네, 김치냉장고 한 대 더 두셔도 됩니다. 네, 아니면 그리고 이 벽 쪽에다가 선반 시스템장을 다 박아갖고 수납 공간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주방에서 보는 대면형인데요. 아, 좌측에 보시면은 피씨창이 두 개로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환기 채광 좋고요. 동, 여기는 이제 남향입니다. 지금 앞에 커튼을 쳐놨는데요. 남향이고요. 예, 그리고 매립등 되어 있고 오른쪽이 비앙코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이고요.
음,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죠. 한번 볼까요? 이거를 열어놓으면 좋은데 말입니다. 예, 앞에 모습이, 그러니까 여기가 일 층입니다. 그러면 이, 삼, 사 층은 예, view가 더 좋겠죠. 앞에 그냥 뻥 뚫려 있으니까요. 네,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집 괜찮은데요? 자, 오포 가면 삼억 미만 집 찾기 힘듭니다. 하지만 여긴 그 이하로 칠 평수와 삼십삼 평 나오고요. 집 퀄리티도 있고, 예, 이 집은 에어컨이 세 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빨리 오셔갖고 좋은 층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복층도 되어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복층도 한번 보시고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